근대사법 그리고 근대 국가가 탄생할 때 인권이 먼저 탄생했지만 그 인권을 또 뒷받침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개념이 결국은 자유의 개념 아니겠습니까? 그 자유, 자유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자유가 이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입니다.
네. 음.
미국 같은 경우는 메이플라워 타고 청교도들이 자유를 찾아서 세워진 나라가 또 미국인데, 그만큼 이 자유 중에서도 특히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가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것이죠. 유신 정권 때도 학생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명동성당에 가면 명동성당에 경찰이 대번에 어, 투입되지 않고 신부와 협상을 통해서 이제 신병을 인도받는 그런 식으로 해서 종교시설에 대해서는 함부로 들어가지 않은 사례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보면 손현보 목사님처럼 완전히 구속하지 말아야 될 공직선거법을 가지고 구속을 하고, 김장환 극동방송 이사장이라든지 또 이영훈 순복음교회 목사님이라든지 전광훈 목사라든지 이런 개신교 목사님들에 대해서 이렇게 집중적인 구속과 그리고 압수수색을 이렇게 남발한다?
네. 그렇죠. 네. 순복음교회. 네. 음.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가장 핵심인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 침해라는 아주 우리 대한민국의 근간을 건드리는 큰 지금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이고.